안녕하세요, 따거형입니다. 자, 오늘이 리니지 클래식 디데이죠. 컨퍼런스 사전 예약 뜬 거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 또한 리니지 투입할 예정이고 컨퍼런스 여기에 NC 입장하기, 안내 데스크, 오케이. 오, 이거 닉네임 먹는 건가 본데? <coughs> 뼈세 주네요, 뼈세. 오, 왜 에러가 자꾸 발생해? 뒤질라고. 에러 발생하지 마세요. 에러가 많이 발생하네요. 문 닫았나 했네. <clears throat> 에러가 많이 발생하네요. 오케이, 이건 다 따로 보고. <clears throat> 자, 다음으로 넘어가.
왜 이래? 아, 여긴가봐요. NC present. 오. 오. 오! 오! 뭐야, 양검이네, 이거. 오, 집행검으로 바꿔줬나봐.
오케이, 이거는 뭐 알아서 보고 패스할게요 이거는. 근데 리니지 프레젠트 이건 현재인데 NC 현재 이건 클래식 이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긴 한데. 아, 오래 기다려야 되네. 아, 이런 거 말고 뭐 다른 거 없나요? 뭐 공개된 거? <clears throat> 반란 종료. 개발 정보를 봐야지. 오케이.
노래 이런 것도 필요 없고. 이거 주사위 돌리는 걸로가 아니네? 오, 지금 인터페이스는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 것 같네요. 오, 뭐야, 반지 없어! 미친 거 아니야? 캐시 없어! 야, 말섬이랑 뭐야 이거 아덴데 이거는? 예스. 클래식서 변신 뭐 여기까지가 끝이라는 건가요? 뭐 뽑긴 아니겠지. 오케이, 뭐 요 정도 나온다고 하고, 뭐 BGM 이런 건 필요 없고, 인게임 스크린샷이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또 그건 받고, 강당. 아니 강당. 아니 강당 볼게요. 어디 보자. 개발자 노트네요 이거는. 어디 보자. 진짜 옛날 것 같다. 김태진 1. 씨바. 어떻게 맞췄지?
네, 반갑습니다. 저는 리니지 클래식 개발을 총괄하고 있는 서원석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리니지를 처음 만난 거는 군대를 아마 제대하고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갔던 PC방으로 기억이 되는데요. PC방 문을 이렇게 딱 열고 들어가는데 리니지 공성을 뛰는
그래서 공개는 언제?
다시 느꼈다기보다 클래식을 만들면서 가장 고민하여 저희 그대로 만나보실 수 있을 예정입니다. 개발 입장에서 리니지 클래식은 인생 2회차 같은 거잖아요. 저희가 이미 한 번 했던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동안 겪었던 문제나 시행착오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과거 버전의 리니지를 그대로 복사하듯이 붙였다기보다는 리니지의 감성이나 조작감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그 당시 버그에 가깝던 문제들을 수정한 최소한의 터치랑 아무리 클래식이라고 해도 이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냐라고 하는 최소한의 시스템만 추가를 했습니다.
확실하냐? 씨발 새끼들아. 그지? 요건 좀 괜찮아. 이게 예를 들어 뭐냐면 그 aion에서 그 21세기인데 20세기에 하던 그런 뭐랄까 유물을 한 개씩 바꾼다든지 10개씩 바꾸는 걸 바꾸는 거, 이런 걸 진작에 했었어야 되는데 리니지는 그렇게 하나 보네요.
클래식을 만들면서 가장 고민을 했던 부분인데요. 미리 알고 있는 미래만큼 시시한 게 있을까에 대한 내부적인 고민이 있었습니다. 달라진 점은 과거의 리니지에서 다루지 못했던 이야기들이 아직 남아있거든요. 설정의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일정의 이슈로 인해서 당시에 나가지 못했던 오리지널 스토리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좀 더 추가해서 풀어낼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래, 21세기에 맞춰서 해야지.
스토리는 예를 들어 리니지의 시즌2는 동쪽 대륙의 다크엘프랑 엘모어의 시나리오인데요.
아니 22세기지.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은 서쪽 대륙과 북쪽 대륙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엘프와 오클의 충돌의 역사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아마 새로운 이야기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신규 클래스에 대해서 조그만 이야기를 드리면요. 아마 다크엘프가 아닌 새로운 클래스에 대한 이야기가 초반이 풀릴 것 같아요. 그동안 리니지에서 한 번도 정의되지 않은 새로운 종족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오.
라이브 서비스 버전은 3분기 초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라이브 오픈에 앞서서 간단하게 고객분들이 체험해 볼 수 있는 형태로 선행 오픈할 예정인데요.
3분기? 그럼 2분기 끝나고 7월 전이네?
PC게임은 잠깐 해보고 싶어도 설치하거나 접속해서 진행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들잖아요. 저희가 이번에 설치 없이 다이렉트로 접속을 해서 체험을 해보실 수 있도록 일정 기간 동안 스트리밍 체험 서버도 제공할 예정이에요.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가장 오래된 게임 버전 중에 하나인 리니지랑 지금 최신의 기술인 스트리밍 서비스가 만나서 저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리니지는 시스템 개입이 적기 때문에 유저분들의 플레이로 완성도가 결정돼요. 그동안 리니지를 잊고 살았던 여러분들이 모여서 만들어가는 새로운 이야기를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리니지 클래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말섬에서 만나요. 저 뭐죠? 말섬에서 만나요?
아, 이건 뭐 추억팔이 꺼지고. 이 사람도 뭐 다시 오냐? 저 아저씨도 지금 이미 지금 애 낳고서 지금 손주까지 보고 있어 집에서. 오케이. 일단 공개된 건 여기까지고요. 이 개발실에서 체험 서버가 어떻게 나올지 이게 좀 궁금하긴 한데, 지금 아시다시피 6월 23일에 북미 서버가 오픈입니다. 그 북미 서버 오픈 전에 만약에 체험 서버가 나온다면 지금 23일 전이면 요번 주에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번 주에 안 나올 것 같은데 보통 체험 서버가 나오면 금토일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 3분기에 오픈한다고 하니까 2분기가 딱 6월까지죠. 3분기 초면은 7월 초인데 대충 예상되는 날짜는 7월 초인 것 같네요. <clears throat> 더 많은 정보가 나오면 또 영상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